하십니다. 자, 손 놓으시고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우리 모두 다 같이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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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다 같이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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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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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 다음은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음을 하겠습니다. 웃음을 하면은 하, 하, 호, 호, 하, 하, 호, 호 하십니다. 자, 손 놓으시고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음을 하, 하, 호, 호, 하, 하, 호, 호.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음을 하, 하, 호, 호, 하, 하, 호, 호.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. 우리 모두 다 같이 웃음을 하하호호 하하호호 하하.